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실패하고 나서 증거인멸, 입맞추기 시도도 했죠. 그게 뭐냐면 특전사령관한테 전화를 한 거야.
예, 예, 예.
계엄 끝나고 12월 6일 날. 때마침 김병주 주블리 TV에서 특전사령관 인터뷰를 하고 있었어요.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야.
아, 그 와중에.
그게 대통령이야. 3일 만에 연락 와서. 그게 부재중 전화가 뜬 거지. 본인은 전화 안 왔다고, 답전화 안 왔다고 하는데. 그럼 수방사 방첩사령관한테도 다 전화했을 거라는 거지. 입 맞추려고. 내가 지시한 게 아니다.
지금 본인들, 그 당사자들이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거죠. 대통령이 전화 온 부분.
특전사령관은 했죠.
근데 어떤 내용, 아, 내가 한번 통화를 안 했으니까.
아니, 예, 부재중.
왔다는 건 인정하고.
이제 수방사령관은 그 얘기를 했잖아요. 국방위에서. 우리는 국회를 보호하러 갔다. 계속 그 얘기만 반복. 국회를 봉쇄하러 간 게 아니라 보호하러 갔다. 수방사령관. 그건 미친놈이었고.
그 말은 믿을 수가 없다.
아니, 어떻게 보호하러 와요, 수방사가. 왜 군대가 여기 와서 잘 있는데 보호하러 와. 저희는 서울의 60여 개 핵심 시설을 보호할 의무를 갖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국회 역시 이런 계엄 상황에서 국회를 보호해야 됐다는 일념으로 왔습니다.
자, 그럼 그 주장대로라면, 자, 국회를 침입한 특전사 친구들하고 수방사하고 그러면 전투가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지.
그죠? 한쪽은 보호하러 온 세력이고, 한쪽은 정치인들 뭐 체포하러 막 온 거 아니에요.
예.
응?
하여튼 뭐 그렇고요.
그 주요 정치인 체포조. 이거는 그러면은 그 707에도 그 지시가 내려갔고, 방첩사에도 707로는 안 갔어요.
아니, 707은 안 내려갔어요.
근데 뭐, 예,
방첩, 이게 수사 체포조가 대충 확인된 게 방첩사, 그 다음에 수방사 군사경찰단, 그 다음에 국방부 조사본부, 그 다음에 이거를 지휘했던 연락책은 구모중령, 방첩사에.
예, 음, 음,
이 사람한테 전화하면 어떤 지침을 주고 뭐 이렇게 한다는데 걔도 못 불렀어. 이번 상임위 할 때.
음.
그래서 이번엔 걔를 불러서 뭐 걔 군사보좌관 뭐 이런 친구들 불러갖고 한 번 더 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체포조는 어쨌든 실제 그러면 거기도 실제 행동에는 옮기지 못했네요.
오긴 왔죠.
아, 국회 안에까지 들어왔었나요?
그건 모르겠어. 사복 입고 얘네들은 행동해서.
그러니까.
근데 707은 어쨌든 이제 대통령의 특전사령관 통해서 최초 명령은 다 중간에쯤이었나? 다 끄집어내라. 그것까지는 이제, 예.
12시 30분, 40분경에 비화폰으로 연락 와서 문 깨부수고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그러니까 거기는, 그러니까 그거하고 이제 주요 정치인 체포조하고는 또 별개였는데,
네. 네. 주요 정치인 14명에 대한 거는 별개였죠.
사실 이제 한동훈 대표가 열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 아니에요? <laughs> 자기도 그것도 순번도 빨라. 응?
이재명, 한동훈, 우원식.
그러니까 뭐 조국도 나 그 뒤쪽 후순위.
아니, 조국은 이제 뒤쪽 후순위고, 이재명, 한동훈, 우원식. 예, 선순위.
그러니까 아니 이재명 우원식까지는 <laughs> 이해가 되겠는데.
그 김건희 특검에 이게 찬성하는 메시지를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윤석열 부부가 한동훈을 얼마나 미워하는지를 그것만 봐도 진짜 알 수 있어요.
거기서 증명이 된 거죠.
응?
그러니까 한동훈이는 만약 윤석열이 또 살아난다면 한동훈이는 완전히 그냥 바로.
바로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이제 보이스가 다시 세졌잖아.
아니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중심을 잡고 진짜 자기도 진짜 뭐 나중에 진짜 대선 후보로 나오고 하려면
그러니까 한동훈을 보고 있으면 어린애예요. 한 공동 정권 뭐 이거 하면서 기자회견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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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바로 나와서 내가 이제 실권자다. 아무 법적 권한 없는데 떠들었잖아. 기분 좋아갖고 자기 뽕에 취한 거였죠, 한동훈이. 그러다가 이게 막 국민의힘에서조차 반대하고 막 이거 헌법적으로 문제 있다 뭐 이러니까, 그리고 또 한덕수가 또 한 방 먹였잖아요.
음,
국정 운영은 헌법 테두리 내에서 움직이는 것이다.
음, 음, 음,
이렇게 한마디 공동 기자회견하고 나와서 이제 한마디 또 해버리잖아. 그걸 또 언론에 비공개 국무위원들하고 비공개 만남을 갖는데 거기서 또 언론에 또 리크를 해요, 또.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있으면서 한동훈은 완전히 팽이 당했는데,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상황은 몇 가지가 이제 지금 정리된 거를 거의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 우리 군이 뭐 실제 출동을 했든 안 했든 그 이제 대기해 한 병력까지 다 포함하고 하면 그 자원들을 다 포함하면 실제 이 정도 규모면은 비상계엄의 어떤 그 맞는 그 정도라고 볼 수 있나요?
아, 그렇죠.
음,
그리고 목표가 6군데밖에 안 됐고, 그렇기 때문에 뭐 충분히 인원 정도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국회에 이제 추가 증원 병력이라든지 차후 대책도 다 수립해 놓은 상태라, 예.
음,
이게 숫자가 적다의 문제가 아니라 군이 소극적으로 움직였다. 아니, 707 특임단에서 들어오면 여기 애들은 그냥 아마추어도 아니죠. 신생아지. 우리 막 저항하는 거는.
음,
신생아 수준이었죠.
그러니까 저도 과거에 뭐 707 한번 일공수 취재 가서 707 특임대원들을 한번 인터뷰한 적도 있는데 특히 또 그 여군들이 그때 있어가지고 와, 여군들도 대단하더라고요.
네, 요번에도 여군들 많이 들어왔어요.
들어왔다면서요.
예. 제가 봤는데 뭐 제가 들어가는데 입구에 딱 여군들이 여기 머리 쫙 쫓겨갖고 해서 보이더라고.
그 보통들이 아니더라고. 특공무술이 뭐 다 기본 유단자에 그 고공낙하 뭐 이런 것들 뭐 엄청나게 한 사람들이고.
예. 그럼요. 그걸로만 20년, 30년 훈련하던 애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정말 그 강한 군인들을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진짜. 예?
그러니까 군인들은 많이 변했다는 거지. 그 강한 군인도 적이 아닌 국민 앞에서는 꼼짝 못한다.
아니 글쎄 그러니까 그
그걸 보여줬어요. 그걸 보여줬어.
적하고 싸울 때 최전선에 서야 될 사람들을 예, 그래가지고 뭐 진짜 모양 안 좋게 말이야 그렇게 만들고.
네, 여기다 투입한 게. 군은요. 제가 이제 마지막 고별, 대변인 고별 마지막 브리핑에서 했던 말입니다.
예.
군은 정치에 흔들려서 안 된다.
음,
정치 또한 군을 흔들어대서는 안 된다.
음,
이 말로 대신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한마디 한다면, 이게 정말 우리 국가안보의 근간인 군의 뿌리를 흔드는 거, 사기를 저하시키는 아주 내란의 수괴이기 때문에 빨리 사법적으로, 뭐 수괴니까 처형 아닙니까, 법상으로 빨리 사법적인 처벌을 받길 바라고, 이번에 공수처, 그나마 공수처, 그 다음에 이제 국가수사본부, 그 다음에 이제 국방부 조사본부가 원팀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음,
합수본을 만들었는데 거기서 체포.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두 특수본과 합수본 사이에 이제 서로 이제 경쟁 눈치를 보고 있는데, 이 합수본에다가, 특수본은 이제 검찰이니까 합수본에다 하고 싶은 얘기는, 경찰청장과 서울경찰청장 긴급 체포했다.
음,
여기에 수괴인 대통령 빨리 긴급 체포해라.
음.
오늘이라도. 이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 이제 영장 부분을 결국은 이제 일반적으로 검찰을 또 거쳐야 되는데 이제 공수처가 이제 합류를 했으니까 공수처를 통한 뭐 약간 이제 우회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아니죠. 공수처가 들어와서. 아니, 긴급 체포는 영장 없이 가능합니다.
아니, 일단 해놓고 근데 이제 정식으로 이제 어차피 구속을 하려면 영장 단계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공수처하고 이제 공조한 게 그런 측면을 보는 거죠.
그나마 뭐 경찰도 이게 결국은 직접 가담자 아닙니까? 가담 조직이기 때문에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국가수사본부가 이제 자기네 우두머리들도 긴급 체포할 정도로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유, 수사 의지는 아주 대단해요. 그리고 이제 검찰은 국민적인 불신이 워낙 크니까.
예, 또 가서 이제 어떻게 마사지 돼서 나올지 모르니까. 그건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업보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빨리 이 합수본에서 윤석열을 긴급 체포해서 더 이상 이 나라의 비극을 만들지 않게, 국가의 비극을 만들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다. 끝입니다.
네, 아이고, 오랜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성식의 포커스입니다. 오늘 국회로 들어와서 이번 국방위에서 맹활약을 하신 부승찬 의원님을 제가 직접 한번 좀 만나 뵙겠습니다. 의원님, 어떻게 지내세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자.